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그 기대품 난들을 보면서 제가 평소에 들어봤던 그 가슴 아픈 얘기들을 좀 꾸려보려고 하는데요. 저 서반은 여러분들 어떻게 평가하세요? 저게 명품이 될지 안 될지 그건 차치하고 제게는 아주 사연이 있는 난이거든요. 제 손녀딸 생일날 산에 가서 만났던 그 서가 얼어서 죽었는데 그게 죽지 않고 어떻게 저렇게 이제 뒤에 요 아주 작게 이렇게 겨우 살아나서 이수개처럼 저러고 있다가 올해 이렇게 신화가 발전하고 이제 그 제 색을 찾아가고 있는데요. 명품이 될까 안 될까 보다도 저는 그 사연이 있어서 전화는 꼭 가지고 어떻게 되나 그 결과를 꼭 지켜보려고 하는데요. 또 이런 애들도 그래요. 유묘인데 아주 어렸을 때부터 키웠는데 조금 많이 컸어요. 집에 와서 많이 컸는데 뭔지는 모르지만 명품 기질이 있는 거 아닌가, 혹시 단엽은 될 거 아닌가, 그냥 이렇게 보고, 근데 어떤 때도 성장반이 있어서 뭐 줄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냥 가슴을 설레게 했다는 그렇기도 한 아이예요. 그렇게 뭐 이것저것 제가 이제 난을 보면서 또 저 아이는 또 얼마나 놀랬는데요. 폰으로 확대를 해보니까 이건 완전 단엽이에요. 더군다나 저 난을 캐온 곳이 예전에 그 단엽이 몇 가부 나왔다는 그런 곳에서 아주 그 어린 유묘를 가져올 때도 유달리 입이 빳빳하고, 아, 뭔가 이건 되겠다 해서 가져왔는데 모르죠 뭐. 명품이 될 기질이 있는지 없는지 조금 더 커봐야 알고 하지만은 그래도 뭔가 끌려서 가져와서 저러고 관찰하고 있고요. 저런 애들도 마찬가지예요. 저것도 그 밭자리에서 가져온 건데 같은 밭자리에도 조금 입의 형태가 틀리고, 근데 뭔가 찐노게, 하여간 뭐 굉장히 기대를 하고 지금도 빳빳하게 저러고서 아주 도도하게 저러고 있는데 모르죠. 뭐 그냥 저 혼자 이렇게 짝사랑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그 밭자리 난이네요. 황산반이라고 처음에 그 산책이에 올렸던 산반이 많이 나온 그곳에서 환엽산반 올렸던 그곳에서 나왔던 그 아주 유명한데 저렇게 소멸되고 겨우 흔적만 있는, 지금은 잘 찾지도 못하겠던 그런 난이로 되어 있고 한데, 저 아이가 제가 가슴을 굉장히 뛰게 하네요. 여러분 저 시커먼 전환이 지금은 잘 모르시지만은 저게 그 어릴 적에 감중투 비슷하게 단엽밭에 나온 감중투, 굉장히 찐누게 의외로 굉장히 큰 기대품입니다.
저 아이는 입은 그냥 그런데 모르겠어요. 자꾸만 조금 눈길은 덜 주려고 해도 자꾸 눈이 마주치는, 다 그 유명 밭자리에 어린 유묘들 키우는 거라 기대를 일단 해보고 있는데, 그 중에서도 단연 저게 그 단엽이 될 확률이 가장 높은 거 아닌가 하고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혼자 짝사랑하다가 실패로 끝난 게 얼마나 많은데요. 기대했던 난이 그냥 평범하게 돌아갈 때 그 허탈함, 그런 거 수도 없이 겪는데 얼마나 더 겪어야 할지 모르죠. 요거는 그 지인께서 그 단엽밭에서 딱 한 포기 저거 가져왔다는데 내년도 신화가 어떻게 나올지 옆에서 한번 계속 그냥 째려보고 지켜볼 겁니다. 단엽으로 기대해 주기를 제가 은근히 기대를 하면서 응원 보내고 있는 난이고요. 이 아이는 별건 아닌 것 같은데 공연히 그 빳빳하고 해서 또 제가 먼저 번에 산책에 올렸을 때 그 난인데 저도 여기 꼽사리 끼게 해주죠 뭐. 오늘 장하게 이렇게 저렇게 참 많은 말씀을 드리는데요. 야, 우리가 과연 저 어린 유묘 아니면 어느 정도 큰 좀 뭐 제법 큰 아이 신화 족들 거기에 또 화훼품 같은 것까지 명확하게 이렇게 어떻게 판정을 내릴 수 있는 실력이 덜 있으신가요? 저건 명품. 그래서 그 아주 그 유명하신 분들이나 누구 해도 이름만 대도 다 아는 그런 아주 그 고명하신 분들한테 가서 감정을 받으러 가져가기도 하시죠. 그래서 그 난에 뭐 이런저런 거를 뭐 설명을 드리고 판정을 받으려고 할 때 그 흡족한 답변을 들으실 수 있으실까요? 난이 요물이라 그 원하는 그 답 듣기 실제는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아, 이거 뭐 성장반입니다. 아, 키우다 보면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결국은 아니더라고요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실망을 느끼시는 경우도 더러 계실 거예요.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? 그냥 뭐 거기 두고 오기도 할 거고, 뭐 그러다 어쩌다 진짜 명품을 몰라보고서 그걸 다른 사람한테 그냥 거저주다시피 하는 그런 경우도 꽤 있을 겁니다. 그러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기르셔야 하고요. 그런 실력이 없을 때는 그 귀한 진짜 일생일난인 그런 난을 가지고서 잘못 감정 받으러 갔다가 엉뚱한 사람이 그냥 거저 넘겨주다시피 하고 그렇게 오는 경우도 허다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뒤늦게 알고서 원통해 하고 뭐 해도 뭐 방법 없잖아요. 그때는 이미.
그런 일을 당한 분들도 꽤 계시는 것 같아요. 여기저기서 들어보면은 그런 슬픈 얘기가 꽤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난이 요물이고요. 난 때문에 오해가 많이 생기고 뭐 가슴 아픈 이별을 하고 서로 왼수지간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러지 않도록 혹시 그런 뭐 그 감정을 받으러 가셨다 그러면 그 집이 가지고 와서 기든 아니든 끝까지 확인을 한번 해보셔요. 그러고 뭐 그렇게 하는 게 뭐 누구 탓할 일도 아니고 뭐 제대로 못 키워서 내가 죽이던 뭐 하든 내 손에서 그걸 결말을 짓는 게 결국은 낫고, 괜히 어떤 경우는 오해가 생겨서 애매한 사람 남 안 좋은 얘기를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좋은 난을 가지고 뭐 서로 오해가 생기고 나쁜 사이가 되고 좋았던 사이가 원수지간이 되고 그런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. 난 가지고 그런 일이 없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욕심 부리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서 진짜 내가 모든 걸 저기 할 수 있는 실력을 시간이 걸려도 갖추어서 그렇게 해나가는 게 좋고요. 어쨌든 나는 우리에게 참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즐거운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줄 겁니다. 감사합니다.